<clears throat> 더워. 안녕하세요.
알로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네. 트롤님.
예?
트롤하면 안 받아줌.
예?
아이디 바뀌었네? 어, 뭐야. 김호구로 바뀌었어, 방금. 저한테 아이디 보내주세요. 레드 솔트.
누구요?
빨간 소금, 빨, 뚱이, 뚱.
동이. 아이디어?
네.
스베죠?
네.
저 스팀 배그가 삼만 이천 원이죠.
게임 하기 싫으시죠, 님?
예? 아니, 하고 싶은데 정말로.
안 하실 거면 나가주셔도 되는데.
아니, 스팀이 아이디가 없어서 사야 되는데
신속하게 나가주세요. 여기 스팀방이에요, 스팀방.
저 만 원만 있으면 스베 살 수 있는데.
죄송한데, 빨리, 빨리 좀 나와주세요.
저 만 원만 있으면
차단 막아요, 차단. 음소거하고 차단 받고 우리끼리 한번 레디 하세요. 도그님.
저 만 원만 있으면
저분 거 음성고하면 된다고요?
네, 저 우클릭하고 음소거 누르고 차단 한번 받고 게임 한번 하고
아, 오케이.
혼자, 혼자 쉬고.
뭐지, 저 인간?
그러니까. 내가 지금 친추 보냈거든요, 도그님.
아, 예. 고맙습니다.
친추. 제요.
도그님, 도그님,
이게 디스코드가 우리 디스코드가 아니니까 추방을 그런 거 노리고 저지랄. 신고해도 되는데 귀찮잖아.
저, 뭐 하는 거예요, 저게? 일부러.
그래.
밀리터리님, 밀리터리님,
네.
저 사람 다 했네.
밀리터리님 게임 하실 거죠?
에, 한, 어, 뭐야.
네, 네, 저 깨, 네, 저 하는데?
코리아 한 명 있네?
왜요, 왜요?
저희 같이 하시려면 게임 회비 만 원 내셔야 되거든요?
아니, 그, 방금 트롤인가? 그게 차단시켜요, 차단.
네, 뭐라고요?
걔 뭐,
저 김호구님,
게임 회비 만 원 주셔야 같이 게임
김호구라고,
김트롤, 아, 저분, 아, 음소거
하실 수 있으세요.
아니,
호구라고 저거,
만
시킬게요.
아니,
원만 주시면은 같이 게임 할 수
음소,
목소리 겹쳐,
있거든요?
그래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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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 겹쳐가지고 지금 안 들리거든요. 뭐라고요? 다시,
아, 저희 같이 하려면 게임 회비 만 원 내셔야 된다고요.
네, 제가 설명할게요. 김호구라고 저기 디스코드 들어온 사람 있죠?
김, 김호구요?
네,
예?
김트롤.
디스코드 나가보면, 네, 차단 박아요.
네네네네.
음소거하고.
아, 음소거 했어요.
네, 저희 방 들어와가지고 만 원만 주면 스팀 아이디 살 수 있다고 돈 달라 하네. 헛소리하고, 예, 헛소리하고 자꾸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저 아까 쟤 때문에, 김트롤 쟤 때문에 나왔거든요, 방.
아, 뭐 저런 놈이 다 있어요.
뭐지?
이상한 놈이.
<laughs>
네, 막 들어와가지고 라면, 라면 먹으면서 막 저지르라고. 어디 가나요?
진짜. 우리, 가면
네.
여기, 여기 가자.
음.
뿌듯하네요.
여, 여, 여기요?
세 명이니까. 네, 네네.
오케이.
근데 가- 강남에 왔을 건데.
강남에 있어요?
저희 옆집에 한 명 있어요.
몇 번님?
삼 번이요.
네.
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인데?
총 드시면 빨리 빼고 봐주세요. 삼 번.
네, 지금 갈게요.
네.
아니, 저
저
새로 오신 분이
아니에요.
여기 존버하고 있을게요.
저 아니에요.
뭐가 아니라고요?
발소리 나요.
사람 그거예요. 지금 들어온 사람이 낚시하는 거예요.
아, 재밌나? 그런 게 하면?
게임 언제 끝나요?
지금 육십칠 명이거든요. 좀 걸릴 것 같아요.
네.
아, 이게 없네.
진통제 하나랑 드링크 하나 드릴게요.
확인.
이집 먹을까요? 사람 쓸라나?
총소리 난다.
있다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이따
소리 난다, 소리 난다.
갑시다. 싸웁시다. 이제 싸워야 돼.
아, 방금 그 소리, 근데, 저건데? 벡터인데?
네.
그래도 무서운데.
벡터 사운드.
벡터 존나 싫은데, 나. 벡터 존나 무서운데? 여기 차 또 한 대 붙었어.
네.
엔더블유 쪽, 엔더블유 쪽.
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.
다른 놈 또 붙은다. 쟤 각 벌린다.
각 벌리러 갔네.
뒤로 붙네.
좀 따주셔야 될 것 같은데, 옆에서.
네.
아, 이런 미친. 뒤에서 쏘네.
아,
나이스, 나이스. 저 첫 번째 기절이에요. 저 앞에. 차에, 폐차에. 아, 다른 데 쏜다, 또.
아, 이거 망했다.
아. 앞에 붙어요. 앞에 붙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어디, 어디, 방향, 방향.
아유, 두 마리 붙었네.
아,
세 마리구나. 그냥, 그냥 세우지 말고 바로 나갈 그랬네.
저희.
아우. 괜찮아요. 기다리고 계신 분들 있으니까.
아, 운전자 누구야?
아까 거기서, 아, 진짜. <laughs> 그렇게 세우시면 안 됐어요. <laughs> 왜 그렇게 세우셨어?
운, 운전자 누구야?
앞에, 앞에 그렇게 세우신 거 보고 깜짝 놀랐네.
죽으려고 세우는 거지요.
아까 한 분 들어오지 않았나요?
뭐 그런 것 같은데? 나갔나, 다시? 들어오셨는데?
누구지?
트롤님?
예?
그, 새로 오신 분이 누구지?
저분 같은.
트롤님이 새로 오신 거 아닌가요?
저 있었는데, 여기?
그래요?
네.
잠깐만, 누가, 누가 새로 오신 거지?
저분 아닌가, 저.
성형, 성형님도 원래 있지 않았나요?
네, 원래 있었어요.
그러니까, 트롤님이 따로 나중에 오신 것 같은데. <laughs> 아이디를 불러주셔야. 트롤님 아이디를 불러주세요.
저요?
네.
카베죠?
네.
저 카베 아이디 없는데.
근데 여기 왜 들어오셨어요?
카베 하고 싶어서요.
카베 아이디 없는데 카베 하고 싶어서 왔다고요?
네.
음, 추방 요청해도 돼요?
예?
추방 요청해도 돼요?
그게 뭐예요? 그게 뭐예요? 마이너스 A님.
님아, 님아, 님아! 헐, 추방 요청이 뭐야? 나 쫓겨나는 거야? 무서워.
안녕하세요.
모르는 사람 몇 번인데?
어, 일 번이요.
이 번, 아, 일, 아니요.
아, 일 번.
아, 김호구 저 새끼 또 왔다. 김호구 저 새끼 이상해.
어디 할까요?
안녕하세요, 일 번님. 일 번님.
아,
네,
네, 아, 저,
일 번님?
네.
격.
안녕하세요.
삼 번, 삼 번님, 저 일단 코 잠시만 끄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디가?
어, 한 명 오셨네. 김트롤. 아이디 뭡니까, 호구님?
예?
아이디 뭐예요?
아이디어?
네.
아직 안 만들었는데.
네?
아직 안 만들었어요, 닉님.
완전 초보예요?
어, 아니요. 카페에서 좀 했어요.
근데 아이디가 왜 김트롤에서 김옥으로 바뀌었어요?
마음에 안 들어서요, 닉님이.
<laughs> 그러면 스팀 아직 캐릭 안 만들었다는 얘기는 계정이 없다는 얘기예요?
예, 아직 안 샀어요.
음, 그러면 안 사실 거잖아요.
살 거예요.
그럼 꼬고 지금 사시고 아이디 알려주세요.
저 지금 이만 이천 원 있어요.
그럼 못 사는 거잖아요.
그럼 사고 들어와요. 사고 들어와요, 그러면.
만 원만 있으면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지금 장난하러 온 거잖아요.
아니, 그냥 지금 하실 거, 하실 거예요, 말 거예요?
아, 잠깐, 이- 장난치러 왔잖아, 지금.
아, 이 새끼 장난치러 온 거예요?
음, 저 아이디 바꾼 거잖아, 그래서.
아, 나온나, 이 씨발놈아. 용푸 처먹기 싫으면.
이거 신고감 돼요.
예?
예, 이, 이 신고 어떻게 하는데요?
신고감이 돼요?
예.
이거 어디다 신고하면 돼요?
괜히 와서 어그로 끌고 뭐 이러면서 하면은 신고돼요.
나, 미친 또라이
아, 오케이.
아, 저,
새끼, 이거. 이거 어디다 신고하면 되는데?
저,
이거 그, 있어요.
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이 신고, 신고한 데가 어디지?
아니, 저 갈게요.
신고,
예?
신고 어디서 하는 거예요?
하찌님, 갈게요.
네, 잘 가요. 네, 가요.
하지 마요.
네.
하찌님,
아이씨, 이 개새끼 진짜 <laughs> 욕 처먹으려고 저 온갖 지랄 다 하고 있네.
아니, 아니, 하지 말라고요.
이 신고, 이 신고 어디다 하면 돼요?
아니, 하지 말라고요. 저 갈 거라고요.
아, 제가 할게요.
예?
제가 할게요.
아, 네네.
아, 뭐 이거 신고 한두 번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.
아니,
어, 음, 이거 신고하면 어차피 계정 저 정지되니까.
아니, 지- 갈게요. 저
아, 근데 이거는 얼마든지 다시 팔 수 있어갖고, 저 새끼 또 저지랄.
아이디 사서 올게요.
네.
이치마님,
호구님 자리 좀 줘요. 응?
하지 말라, 하지 말라 그래요.
그만하고요, 호구님.
찌리님,
예.
하지 말라 그래요, 신고.
뭐 신고?
예, 하지 말라 그래요.
여기서, 여기서 그냥 나가면 안 할 거예요, 아마.
그쵸?
예, 나가시면 돼요, 이 방에서.
이찌마님 안 할 거죠?
안 하겠죠. 나가시면.
하찌님도 안 할 거죠?
아, 나 하는 방법 몰라, 이 씨발놈아.
아니, 그냥 나가세요, 지금.
그냥 빨리 나가.
네, 안, 안녕히 계세요.
나가시면 돼요.
장난하러 왔으면, 네, 잘 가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와, 따마, 신고, 신고 정신 투철하네. 아, 무서워서 살겄나. 빨간 소금이다.
아, 또 오셨네.
안녕하세요.
차단했으니까 아무 소리
안녕하세요. 밀리타리님.
넘기세요.
예? 힘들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게임 중인가요?
네?
게임 중인가요?
아, 예.
게임 중인데 혼자 남아서 빨리 끝날 것 같아요.
네.
누구요? 누가 혼자 남았어요?
네? 아, 누가 혼자 남았냐고요?
네.
몇, 몇 번님이시지? 삼? 아, 네.
저, 저, 밀, 밀탱.
네.
아, 폭 들고 죽어주세요.
에?
폭 들고.
조금 기다리죠?
네.
아, 한 대.
게임하고 싶은데.
아, 금방 끝나요.
네.
좀만 기다리시죠.
네. 끝났어요?
아니요?
네.
왜? 뭔데?
끝났어요?
밀땡크님, 마스이님, 최근서님. 안녕하세요.
어딜 가야 되나? 한 일로 들어가죠.
언제 끝나요?
글쎄요, 오십일 명인데.
시빠님.
어, 앞에 차 간다, 차 간다, 차 간다.
저기 앞에 있네요.
네, 차 간다.
써요 저거. 까비까비.
쟤네들 세울 것 같은데, 분위기가?
죽이면 되죠.
아니, 배율이 없어서.
어.
저희 이쪽 언덕으로 가죠.
바로?
언제 끝나요?
아씨. 그냥 가세요. 그냥 안 끝나요. 네.
왜 안 끝나요? 혼자 남았는데. 완전 민폐시네.
뭘 민폐예요.
아, 님이 더 민폐예요.
게임을 하고 있으니까 기다려야죠, 당연히.
아니, 세 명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.
아니,
혼자 치킨 먹겠다는 거 뭐야?
아, 그냥 가세요.
뭐야, 이 사람.
에?
아, 뭐야, 뭘, 아니, 뭘 사람 좀,
아직도 안 죽었죠?
아이, 아이, 아, 나, 이 새끼.
치킨 각이에요?
아, 해봤자 몇 분 한다. 뭐, 해봤자 몇 분 한다고 그걸 기다려요. 그걸 못 기다려요?
아,
아, 씨. 받아먹어.
아직도 안 죽었어요?
아이, 씨발.
숨어 있어요? 존버하고 있어요? 존버하고 있죠? 아, 아,
어, 잠깐, 칠 탄 열, 어? 안녕하세요.
포하루님.
네네네.
뭐야?
네?
남자네?
음?
여잔 줄 알았네.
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내 목소리 다시 들리는데? 잠시만. 트롤님,
예?
제 목소리 다시 들려요.
신기하네요.
아, 간지나네, 이거.
에이알디 탔나봐요.
여기 여자 없죠?
아, 트롤님 목소리 다시 들려요. 인통에서.
왜요?
그러게요.